가장 가까워서 더 아픈 이야기, 썰에어가 전합니다. 상견례는 무난하게 끝났습니다. 하지만 양가 어머니들 사이엔 말 못할 온도 차가 남아있었죠.
예단은 그냥 생략하시죠. 그런 거 부담스럽잖아요.
남자 쪽은 예단 생략으로 마무리 짓자고 했지만
진짜 안 했다간 나중에 뒤에서 딴소리 나온다. 꼭 챙겨.
그날 이후 신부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있었고 예단 준비는 온전히 친정엄마의 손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현금 예단에 이불, 은수저, 그릇에 예단 삼 종 세트도 빠짐없이 예단을 드리러 간 날 딸은 조심스럽기만 했습니다.
괜히 엄마가 너무 과하게 준비하신 건 아닐까?
어머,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? 요새 누가 이렇게 무거운 이불 덮니? 우리는 이런 이불 안 덮어.
딱 그 말 한마디에 그녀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. 예단이 아닌 감정이 거절당한 기분이었죠.
엄마한테 말도 못하겠어.
결혼이란 게 두 사람만의 약속인 줄 알았는데 시작부터 누군가는 기세 싸움을 걸어옵니다. 그녀는 그날 처음으로 느꼈습니다.
이 결혼 시작부터 좀 쎄하다.
진심으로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썰에어였습니다.